하트포드 제일장로교회 안상수 목사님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말씀 영상으로 이렇게 여러분 뵙게 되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어, 깨끗한 물과 함께 복음을 전하는 물 한 그릇 선교에서 일하는 권종승 선교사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어, 기도해 주시고 또 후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주 안에서 영웅들이고 용사들입니다. 여러분 모두 어려운 때에 힘내시기 바랍니다. 선교를 하다 보면 어, 기억에 남는 순간들이 몇 있습니다. 아, 저희들은 보통 이제 선교를 다 마치고 나서 어, 소를 한 마리 잡습니다. 어, 어느 마을에서 이제 선교를 하면서 저희가 이제 화장실 만들어주고 우물 파주고 정수기 만들고 뭐 빗물 이용하는 거 만들면서 이제 또 화덕을 만들면서 한 이 주일 예, 선교를 마치고 이제 어, 소를 이제 한 마리 잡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소 한 마리가 얼마냐 그랬더니 어, 팔십 불이래요. 어, 한 끼가 아니라 한 마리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백 불 줬더니 어, 진짜 백 불짜리 이십 불도 나, 아, 남겨오지 않고 백 불짜리 아주 큰 소를 사왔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소 요리를 하냐 봤더니 땅에다 도랑을 깊이 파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위에 긴 나무를 걸쳐 놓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다가 이렇게 고기를 작게 썰어서 나무에 다 걸쳐 놓아가지고 몇 시간 동안 이렇게 굽는 거예요. 불 켜놓고. 그럼 이제 기름은 싹 빠지고 맛있는 고기만 남습니다. 그래서 몇 시간이 됐는데 고기 먹을 시간이 돼가지고 제가 딱 가봤더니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앉아있는 거예요. 그 고기 옆으로. 그래서 마을 추장한테 이 사람들이 누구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 옆에 마을 사람들인데 그 소를 잡는다는, 소고기를 그 요리한다는 소리를 듣고 조용히 와서 앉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 그 아주 오지예요. 사막이에요. 그러니까 소고기가 어디 있겠어요? 냉장고가 어디 있고. 그러니까 소고기 먹는다는 소리를 듣고 그 소고기 한 잔 먹고 싶, 먹어, 어, 보고 싶은 간절한 그 소망을 가지고 온 마을 사람들이, 옆에 마을, 온 마을 사람들이 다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뭐 가라 그러면 가겠죠. 근데 저희도 뭐, 에, 같이 먹으면 좋으니까. 그래서 그, 어, 소 한 마리 가지고 두 마을 사람들이 그 백 불짜리 소 한 마리 가지고, 어, 두 마을 사람들이 다 먹고도 고기가 남았던 경험이 있어요. 이, 이 사람들은 고기 한 점 먹어보고자 하는 그 소망을 가지고 그렇게 앉아 있었던 것입니다. 또, 어, 우물을 파면서 저희가 이제 미전도 종족에서 복음, 어, 종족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뭐 우리가 이제 말은 못, 어, 잘 못하니까 그 현지 말을, 그래서 예수 영화를 보여줘요. 예수 영화를 이제 뭐 전기도 없고 물도 없는 그런 마을에 가서, 어, 영화를 보여주는데 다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영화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현지, 어, 말을 하니까 사람들이 다 알아듣죠. 그래서 우리는 못, 알, 못 알아들어도 이렇게 예수 영화를 쓰는데, 그 다음날 돼가지고 한 아이가 저 손을 잡고 뭐라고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뭐 저는 그 모르니까 그래서 통역을, 어, 불러서 이제 무슨 얘기하냐고 물어봤더니 세상 처음으로 영화를 본 거예요. 뭐 전기도 없는 데니까. 그래서 우리도 발전기를 켜고 이제 영화를 보여주는데 세상 처음으로 영화를 보는데 그렇게 재밌다고 영화를 더 보여달라고 조그만 뭐 다섯 살 정도 됐을까요? 그런 아이가 계속 손을 잡고 막 뭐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시내 나가서, 또 시내 가려면 한 다섯 시간 차를 타고 가야 됩니다. 시내 나가서 영화를 구해다가 또 이렇게, 어, 아, 좋은 영화를 구해다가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그 아이는 그 영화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 한 번 더 보고 싶어갖고 저의 손을 그렇게 잡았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 어, 말씀을 가지고 소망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로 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에 있게 하시며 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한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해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시로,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 말씀이에요. 소망이 뭡니까? 소망은 어떤 일이 일어나기를 바라는 기대를 말합니다. 요즘 팬데믹이다, 뭐 코비드다 해서 다들 힘들어하는데 소망이라는 단어는 더욱더 절실한 것 같습니다. 힘이 드니까 또 힘든 것이 빨리 지나가기를 바라는 것이고요. 또 아플 때는 이 아픔이, 어, 아픔에서 회복되기를 바라는 걸, 어, 소망, 이런, 어, 이런 것을 소망할 수 있습니다. 소망은 절대 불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요즘 특히 소망을 많이 생각하게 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저는 깨끗한 물을 공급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요. 우물을 팔 때가 많습니다. 우물 팔 때 사람들이 물어봐요. 아, 여기 우물 파면 물이 나옵니까? 언제 물이 나옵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저는 여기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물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때부터 막 기도하기 시작해요. 막 동네는 막 부흥회를 합니다. 뭐 저희가 시키지도 않는데도 교회 가서 꽉 차게 엎드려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삶을, 삶을 살아가다 보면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고 또, 또 불확실할 때가 많이 있어요. 특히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그 하나님께서 간섭해 줘야 될 때, 하나님께서 이걸 해 주셔야 될 때, 그래야 해결될 때 특히 소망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선교지에서 우물을 새벽까지 파다가 어, 공항에 빨리 가서 이제 아침에 공항에 가서 다른 나라로 가야 될 그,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우물을 이제 뭐 새벽까지 늦게까지 팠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빨리 정리하고 다 마치고 이제 공항으로 가는데 몇 시간을 가야 되니까 차에 기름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주유소에 들렀는데 기름이 없다는 거예요. 또 다른 주유소 들렀는데 기름이 없다는 거예요. 옆에 나라에서, 옆에 나라가 이제 베네수엘라인데, 베네수엘라에서 기름이 와야 되는데 기름이 안 온 거예요. 그래서 비행기를 뭐 못하게 생겼죠. 뭐 차가 갈 수가 없으니까. 뭐 그래도 마음 가운데는 소망이 있었어요. 그래도 너무 또 지치고 배고프고 그래서 이제 식당에 가서 이제 주차를 하고 우리 차를 딱 세웠는데 그 옆으로 뭐 차가 막혔어요. 그 새벽에. 그 옆으로 차가 한 대 딱 섰는데 그 차가 트럭이었어요. 트럭에는 드럼통이 딱 실려 있는 거예요. 그 오십오 갤런짜리 드럼통이. 그래서 또 소망을 가지고 포기하지 않고 그 트럭 운전사한테 물어봤습니다. 그 드럼통에 뭐가 들었냐고 말했더니 기름이 있다는 거예요. 그 귀한 기름이. 주유소에도 없는 기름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아, 사정 얘기를 좀 하고 아, 기름 이제 공항 가야 되는데 기름을 좀 팔 수 있냐고 물어봤더니 기름을 팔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겨우 시간 맞춰서 공항에 갈 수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소망이에요. 포기, 포기하지 않고 시도하고 끝까지 바라는 것. 우리가 바랄 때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왜 소망이 우리에게 필요하죠? 소망이 없으면요, 낙심하고 포기하지만 소망이 있으면 전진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망이 없이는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저 무의미한 삶을 살게 됩니다. 소망이 있어야 우리는 앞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주 안에서도 소망이 아주 중요해요. 우리가 낙심하고 넘어져 있을 때도 소망이 있다면 다시 일어나서 주님을 위해서 살게 합니다. 실패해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은 바로 소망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소망으로 우리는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는 아, 지금 소망이 많이 필요한 때일 것 같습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소망도 있어야 되고 또 크리스찬들은 소망이 없는 사람들에게 소망을 알려주고 또 나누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절망도 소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보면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이렇게 말씀해요. 세상이 이렇게 만만치도 않아요. 우리가 뭐 요새 백 세 시대라고 하는데 백 세 사는 동안에 뭐 그냥, 그냥 마냥 행복하지는 않다는 말씀입니다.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시험이 있어요. 그래서 소망이 필요합니다. 소망이 있으면 여러 가지 시험이 와도 그래도 우리는 회개하고 또 강해지고 또 하나님을 더 찾아갈 수 있습니다.
육 절 말씀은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시험이나 근심보다는 기뻐하는 걸 좋아해요. 기쁨이라는 것은 시험이나 근심이 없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 없는 상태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성경 말씀은 시험이나 근심이 와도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소망이 있기 때문에 시험이나 근심이 와도 기뻐할 수 있습니다. 또 삼 절 말씀 보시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시험과 근심, 그런 그 안에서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까? 소망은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요? 오늘은 아, 네 가지의 그 소망의 원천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많으신 긍휼이에요. 많으신 긍휼. 긍휼이란 고통받는 자를 향한 하나님의 자비하신 얘기예요. 자비는 받을 자격이 없는데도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일반적인 선물이에요. 하나님의 도우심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오늘 말씀 뭐라, 뭐라고 그러냐면 많으신 긍휼을 얘기해요. 많으신 긍휼. 우리 하나님, 하나님의 긍휼이 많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망을 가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두 번째는 삼 절에서 계속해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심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거듭난 사람이 되었어요. 우리 신분이 바뀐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우리는 거듭난 사람이 됩니다. 거듭남이란 뭘까요? 거듭남. 우리가 그냥 태어났다면 그냥, 그냥 사는 거예요. 그냥 사는 거예요. 근데 거듭 태어나면 하나님을 향한 의미 있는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아이가 태어나면 그냥 숨을 쉬지만 거듭 태어나면 하나님을 위해서 숨을 쉬는 것이 됩니다. 우리가 거듭났는지 또 영적으로 생명이 있는지 항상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거듭났다는 신분을 항상 확인하시고 영적 갈급함을 항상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려움 중에도 소망을 가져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 우리가 거듭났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산 소망이 있게 하심입니다. 우리가 어려움에 닥칠 때 소망을 가져야지, 막 소망이 있어야지, 막 이렇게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 안에 소망을 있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망은 금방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되는 활기찬 소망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산 소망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면 소망이 자동적으로 작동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냥 낭망에 있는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제 뭐 한참 더울 때인데요. 그 에어컨의 온도를 어느 정도 딱 맞춰놓으면 날씨가 더워지면 에어컨이 자동적으로 그 작동을 해요. 이렇게 우리에게 어려움이 온다면 산 소망이 자동적으로 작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자, 포기하지 않고 그래서 계속해서 산 소망을 가지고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 절 보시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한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네 번째 이유는 우리가 유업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 유업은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늘나라에 우리 유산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어려움이 와도, 아무리 어려움이 와도 결코 우리는 포기할 수 없습니다. 우리 유산이 하늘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소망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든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망은 어떤 때는 있고 어떤 때는 없고 뭐 조금 있고 많이 있고 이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신, 그리고 어떤 어려움에 있어도 소망을 가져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의 많으신 긍휼함, 조금이 아니라 그 그냥 조금 뭐 저 쟁반에 있는 물이 아니라 태평양 많으신 긍휼함, 또 우리가 거듭났다, 신분이 바뀌었다, 거듭났기 때문이고, 또 우리에게 산 소망을 우리에게 이미 주셨기 때문이고, 우리가 예수 안에서 영원한 소망을, 영원한 유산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속으면 안 돼요. 세상에 속으면 안 돼요. 세상은 우리에게 아, 그냥 낙심하게 하고 소망이 없어 보이는 어, 그렇게 어, 그런, 그런 상황에 우리를 몰아붙이지만, 그래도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항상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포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산 소망이 있다고 말입니다. 베드로, 베드로전서 일 장 오 절 말씀 보시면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해 주세요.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데 그 능력이 어떤 능력이냐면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은 무한한 능력을 가지고 계시죠. 그래서 결코 실패할 수 없습니다. 어, 내가 너를 도와주려고 그랬는데 조금 힘이 붙이다, 뭐 이런, 이런 상태가 아니란 말이야. 무한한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내가 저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터요 또 저희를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저희를 주신 내 아버지는 만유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이게 얘기해요. 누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데 누가 우리를 뺏겠어요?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는데 누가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방해하겠어요? 누가 하나님의 견고한 진에 감히 쳐들어가겠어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항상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예화를 하나 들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어느 날 개 한 마리가 깊은 우물에 빠졌어요. 근데 그 우물은 어, 그 물이 없는 그 맑은, 그러니까 물이 없는 그, 그 드라이된 그 마른 우물이었어요. 개는 어, 주인이 자기를 안 구해주니까 계속 우물에 빠졌는데 안 구해주니까 계속 그냥 구해달라고 짖어댑니다. 멍멍멍멍 하고 말입니다. 근데 주인은 뭐 바지를 내려주겠어요. 뭐 사람이라면 얘기를 하겠죠. 근데 아무런 행동을 취하지 않아요. 그 며칠 동안 개는 그냥 구출만 기다리고 있는데, 그럴 때 참 참 더 낭망하게 된 것은 개 위로 막 흙이 뭐 그냥 그 우물 위에서 그냥 흙이 막 떨어지는 거예요. 개는 나를 구해달라고 막 멍멍 치는데 아, 주인이 여기를 응? 묻어버리나 보다, 나를 묻어버리나 보다. 그러고 흙이 막 떨어지니까. 하지만 개는 소망을 가지고, 그래도 소망을 가지고 그 떨어지는 흙 무더기를 훌훌 털고 그 위에 올라섭니다. 또, 또 흙이 떨어지면 그 털고 올라섭니다. 또 흙이 떨어지면 토, 털고 올라서, 올라서, 올라서 그래서 결국 그 우물 밖으로 나서 주인의 품에 안겼답니다. 주인이 개를 구하려고 흙을 쏟아부었던 거예요. 팬데믹으로 어려운데 마치 우물 속에 빠진 그 어려운 상황 같은 그런 우리가 상황에 처할 수 있는데 아무리 우리가 그냥 구해달라고 살려달라고 외쳐도 우리에게 따라오는 것은 떨어지는 것은 흙무더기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도 마치 우리가 그냥 무덤에 갇히는 그런 절망 속에서도 결코 소망을 잃지 않고 또 날아오는 흙무더기를 후, 우연히 소망을 가지고 훌 털고 일어나서 결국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소망을 가지고 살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많으신 긍휼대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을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유업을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팬데믹 상황에서도 교회와 건강과 사업과 가정을 지켜주시고 세상 근심과 어려움들을 잘 이겨내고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나의 소망은 예수를 닮는 것, 나의 기도는 요동하지 않는 것, 날마다 날마다 선하신 주님과 함께 하며 나의 사랑은 예수만 바라보는 것, 나의 능력은 주님만 예배하는 것, 한 걸음 한 걸음 흔적들을 남기며 내 평생 바라고 또 바라는 꿈이 하나 있다면 주의 안에 주의 품에 영원히 거하며 그 사랑을 기뻐 노래하는 것 영원토록 영원토록 변치 않는 하나님 십자가 사랑 노래하는 것. 주의 사랑은 포기하지 않는 것, 주의 은혜는 모든 것을 주는 것, 날 위한 십자가 보혈로 새기신 영원한 약속, 내 평생 바라고 또 바라는 꿈이 하나 있다면 주의 안에 주의 품에 영원히 거하며 그 사랑을 기뻐 노래하는 것 영원토록 영원토록 변치 않는 하나님 십자가 사랑 노래하는 것. 하나님 크신 사랑 영원히 변치 않네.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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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 주신 십자가 영원히 찬양하네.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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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크신 사랑 영원히 변치 않네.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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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 주신 십자가 영원히 찬양하네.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내 평생 바라고 또 바라는 꿈이 하나 있다면 주의 안에, 주의 품에 영원히 거하며 그 사랑을 기뻐 노래하는 것 영원토록 영원토록 내 평생 바라고 또 바라는 꿈이 하나 있다면 주의 안에, 주의 품에 영원히 거하며 그 사랑을 기뻐 노래하는 것 영원토록 영원토록 변치 않는 하나님 십자가 사랑 노래하는 것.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찬양합니다.